한 달 사이에 어떻게 한국 대표팀이 엄청난 변화를 보이며 베트남을 육 영으로 격파했는지에 대한 해석이 놀라움을 주고 있습니다. 한국은 구월에 웨일즈와 사우디를 상대로 삼 연승을 거두었으며 이러한 변화는 손흥민의 역할과 기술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한국 대표팀의 성과가 빨리 향상되었으며 이것은 한 달 전에는 상상하기 어려웠던 일이었습니다. 한국은 튀니지를 사 영으로 이기고 베트남을 육 영으로 격파하여 이러한 승리로 인해 해외 매체와 축구 전문가들은 극적인 변화에 놀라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핵심은 슈팅이 아닌 공격 방식의 변화에 있습니다. 한국 대표팀은 손흥민에게 슈팅 기회를 주지 않기 위해 밀착 마크를 사용했습니다. 이로써 손흥민은 슈팅보다는 패스와 침투에 집중하였고 이것이 한국 공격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손흥민과 한국 대표팀의 공격 방식을 분석하며 이러한 변화의 중심이 손흥민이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손흥민은 클린즈만 감독의 지시에 따라 빠른 패스와 침투, 연계를 통해 다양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를 통해 팀 내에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도록 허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강인의 성장과 함께 한국 대표팀의 공격 방식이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이강인이 선발로 출전하면서 한국은 더 다양한 패턴과 전술을 시도하고 있으며 공격력이 상당히 향상되었습니다. 한국 대표팀은 고정된 패턴을 사용하는 대신 선수들에게 적극적인 침투와 연계를 주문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상대 수비진은 막기 어렵고 한국의 공격은 예측하기 어려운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원톱으로 뛰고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며 한국 공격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그의 움직임과 패스가 한국 대표팀을 더욱 강력한 팀으로 만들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는 국내외 축구 팬들과 전문가들에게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